안녕하세요, 갬생박입니다. 카지노 썰 채널입니다. 진우썰 일 편입니다. 이천육 년의 공기는 유독 차가웠지만 정선의 밤은 그 어느 곳보다 뜨거웠죠. 공무원 준비생에서 갬블러의 꿈을 꾸기까지, 그리고 가장 소중한 것을 잃기까지의 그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정선의 신기루 칩 끝에 걸린 청춘, 오천 원으로 열린 지옥의 문. 이천육 년 겨울, 노량진의 삭막한 공기 대신 선배를 따라 나선 하이원 리조트의 설원은 눈이 시리도록 하얗기만 했습니다. 하지만 그날 제 운명을 바꾼 건 스키장의 하얀 눈이 아니라 그 옆에 요새처럼 서있던 강원랜드의 황금빛 조명이었습니다. 진우야, 여기까지 왔는데 구경이나 가자. 우리나라에서 내국인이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야. 선배의 가벼운 제안. 주머니엔 삼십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. 당시 입장료는 단돈 오천 원. 그 오천 원권 한 장이 제 인생을 통째로 집어삼킬 입장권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웅장함 속에 숨겨진 늪, 문을 열고 들어선 카지노는 별세계였습니다. 밖은 영하의 추위였지만 안은 후끈한 열기와 긴장감으로 가득했죠. 바카라 테이블엔 사람들이 이중, 삼중으로 겹겹이 쌓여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. 첫 배팅 룰렛과 다이 사이, 숫자가 돌아가고 주사위가 흔들릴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더군요. 첫 결과 삼십만 원을 잃는 데는 채 한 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. 허망하게 빈털터리가 되어 나왔지만 머릿속엔 자꾸만 그 휘황찬란한 샹들리에와 칩 부딪히는 소리가 맴돌았습니다. 공무원 수험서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딱 한 번만 더 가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생각이 독약이었습니다. 갬블러의 피가 흐른다. 천사백만 원의 저주. 일주일 뒤 저는 결국 혼자 정선행 버스에 올랐습니다. 이번엔 삼백만 원을 들고 말이죠. 내가 찍는 게 곧 길이다. 뒷전에 서서 조심스럽게 베팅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베팅하는 족족 딜러의 카드가 무너졌습니다. 한 판도 틀리지 않고 연승을 거듭하며 순식간에 오백만 원을 이겼습니다. 심장이 너무 뛰어서 잠시 호텔 수영장으로 향했습니다. 차가운 물속에서 수영하며 생각했습니다. 진우야, 너 소질 있나 봐. 너한테는 갬블러의 피가 흐르는 거야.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객장에 들어간 저는 보란듯이 구백만 원을 더 따냈습니다. 하루 만에 총 천사백만 원. 공무원 몇 년치 봉급이 제 손안에 들어온 순간이었습니다. 고사장님과의 만남. 그때 제 앞에서 제 칩을 대신 놓아주던 중년의 신사 고사장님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는 승승장구하는 저를 보며 하허허 웃었습니다. 젊은 친구가 대단하네. 강원랜드에서 혼자 이렇게 따기 정말 힘든데 큰일 했어. 그 길로 저는 그와 형동생 사이가 되었고 고안에 있는 그의 숙소에 합류하게 됩니다. 그때까지는 믿었습니다. 이곳이 나의 새로운 직장이고 나는 곧 부자가 될 것이라고. 신기루의 끝, 어머니의 눈물.
돈이 생기니 세상이 아름다워 보였습니다. 여자친구와 제주도 푸른 바다를 보며 최고급 호텔에서 호사를 누렸습니다. 진우야, 너 요즘 무슨 일 해? 묻는 여자친구에게 전 그저 운이 좋았다고 웃어 보였습니다. 하지만 행복은 신기루 같았습니다. 다섯 개월의 몰락! 에이알에스 예약을 하고 자리에 앉기 시작하면서 마법 같던 승률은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. 한 개월 차 딴 돈 천사백만 원 회수, 세 개월 차 모아둔 적금과 생활비 증발, 다섯 개월 차 완전한 파산, 마지막 도박 불효자의 선택. 눈이 뒤집혔습니다. 돈 나올 구석을 찾다 보니 눈에 들어온 건 어머니 명의의 집이었습니다. 홀어머니가 평생 고생해서 외아들 잘 살라고 제 명의로 사주신 집. 저는 어머니 몰래 담보대출 팔천만 원을 받았습니다. 이거면 복구하고도 남는다. 다시 예전처럼 천사백만 원씩 몇 번만 따면 돼. 하지만 도박의 신은 더 이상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. 대출금 팔천만 원이 녹아내리는 데는 단 세 개월이 걸렸습니다. 이자조차 내지 못해 독촉장이 날아올 때쯤 어머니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. 진우야, 엄마가 다 갚아주마. 이제 그만하자. 비난보다 무서운 어머니의 용서 앞에서 저는 무너졌습니다. 이천육 년 그 화려했던 강원랜드의 조명은 제 청춘을 태워버린 불꽃이었습니다. 다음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